책을 읽던 아기용은 잠이 너무 와서 연신 하품을 했답니다. 하품을 하다 그만 불꽃이 나와버렸어요.
작은 별이 속삭여요.
불은 책에도 옮겨 붙어 꺼보려고 했어요.
밤하늘의 비밀처럼
그러다 이 불로 소시지를 굽자 생각했어요.
어둠 속에 피어나는 숨겨진 꽃처럼
소시지를 다 먹어 배가 부른 아기용이 트림을 했는데 불이 나왔어요.
그대는 내 빛이죠.
배는 부르고 책이 수면 효과를 유발했지요.
멀리서도 환하게
꼬리까지 살랑이며 깊은 잠에 빠졌는데
잃어버린 꿈속에서 다시 만나길 바라요.
꿈속에선 햄버거 비가 내렸지요.